이 동네 이쁘죠?
마을도 이쁘고 주차장이 엄청 크네.
주차장 엄청 크고 이 저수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생태공원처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산책로하고 이런 거를 시에서 다 만들어 놨거든.
둘레길처럼 해놨네.
그러니까 저 청둥오리 아이가?
꽥꽥 하던데.
저 청둥오리네.
녹색선도 잘 돼 있네.
시설도 잘 돼 있고 공영 주차장하고 이 저수지 바로 인근의 집이라 가지고 일단 요거 먼저 보여드리려고. 근데 오늘 되게 춥다고. 오늘 낮에 온도가 최고 5도인가 6도라 했는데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별로 안 춥다.
해가 있어서.
내 혼자서 억수 두껍게 입고 왔는데 얼어 죽을까봐.
아껴 입었네.
이 동네는 담도 다 돌담으로 해가지고 이뻐.
일단 너무 예쁜데.
돌담이 왜 돌담이 많냐면 이 삼랑진은 돌이 많거든.
아,
그래서 저기 전라도 쪽으로 가면은 흙벽으로 돼 있는 데는 흙이 많은 지역이고, 제주도 가면 다 돌담으로 돼 있잖아요. 뭐가 나느냐에 따라서 담을 뭘로 하는지가 보통 결정이 되더라고. 집이 이쁘죠?
마당이 이쁘다.
근데 촌집이 가격 얘기 듣고, 아, 이건 애매한데 보통 내가 그냥 촬영을 덜렁덜렁 오잖아. 미리 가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미리 왔는데 이쁘더라고, <laughs> 집이.
여기는 양쪽에 텃밭.
텃밭도 이렇게 있고, 이쪽에도 이제 텃밭이고, 여기는 잔디로 관리를 잘 하셨어.
여기는 화단해도 되겠다.
여기도 텃밭이잖아.
이게?
다 텃밭.
와, 하우스까지.
배추 키워놓은 거 봐라.
아, 김장 많이 하시겠다.
이건 몇 포기고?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10포기, 20포기. 이 80포기네, 총.
거기에, 와, 뒤에 솥도 있다.
80포기. 아. 뒤에 여기는 또 백석 걸어놓고
시래기 딱 하면 좋네.
시래기 삶기 딱 좋죠.
그 옆에 창고예요.
여긴 창고. 아유, 관리 잘하셨네.
와, 이 벽이 전체 다 문이구나. 이렇게 돼 있네.
아이고, 앞에도 이것도 빼놓으시고. 방향이 이게 남향, 이쪽이 동쪽, 이쪽이 서쪽이니까 해가 세니까 요거는 하나 하셨고. 이건 무슨 꽃인데 이게 아직까지. 아, 안에도 뭘 많이 해놓으셨네. 아, 이분이 잘 꾸며 놓으셨구나. 아니, 통창 너무 좋지 않아요? 내가 맨날 얘기하는데.
아, 햇살 잘 들겠다.
아마 내가 봤을 때 이게 본체는 여기였고 요거는 좀 달아내신 것 같고.
들어오면서 깜짝 놀랐어요, 안에 보고.
아, 그렇네. 아, 여기가
아, 또 있네. 또 뭐예요?
이거 무슨 공간이라고? 이거 방이라고.
에?
방인데, 방이죠.
에? 타일인데?
다 타일 해 놓으셨고.
방인가? 오, 좀 특이하다, 구조가.
이쪽에서 하여튼 이 안으로 또 연결되는데, 잠깐만, 이게 어디로 들어가야 이게 동선이 <laughs> 편하겠노?
아, 연결되는 거구나.
이거는 달아내신 것 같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여기 이 공간은 보일러가 안 들어올 게야. 난로가 있잖아.
그래서 그런 거.
달아냈기 때문에. 와. <laughs>
근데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고.
와. 진짜. 아, 이 느낌 살아있네.
와.
아, 살아있다, 이거. 석가래하고가.
얘도 설마 100년 된 거 아이가?
이거는 그게 없어.
없어?
등기가 없어.
아, 그럼 무슨 100년 됐다고 해서 좋겠다.
몇 년인지 몰라. <laughs> 그래서 냉장고 들어오고 이제 싱크대 들어오고, 여기가 주방 공간인데 여기도 띄워놓으시고, 여기는 아마 식탁 놓아도 되겠고 뭐 이대로 이용하셔도 되겠고.
나도 될 것 같아. 많이 고치셨다.
그러고 화장실.
화장실이 꺾여요, 안으로. 진짜 깊숙.
안에 깊네.
엄청 깊어요.
아, 여기서 싸고 있으면 모르겠다. <laughs> 못 찾겠다, 밖에서는.
안에 있어요.
<laughs> 누가 똑똑 놓고 하면 죽는 장면인데 <laughs> 중간에까지 와야 돼.
주방 안 작다.
주방이 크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원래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어째 되냐면 이게 딱 세 칸 한옥으로 여기 한 칸 여기 한 칸 있던 건데 요걸 틔우고 이걸 치고 이런 형태로 보입니다. 와.
그냥 눈 돌아요.
<laughs> 아, 이거 좀 흥미진진한데.
여기 좀 오묘하다, 진짜.
아, 이거 일단은 나는 와인에는 특별히 관심이 없고,
아, 밑에 또 와인이구나. 아니, 사장님 이거 좀 취향이 독특하시는데?
내가 안 먹어본 술은 없네. <laughs> 요새 엑소를 내가 좀 안 먹어가지고 조금 땡기긴 하는데.
아니, 그거보다 뒤에가 더 낫지 않아요? 뺑 돌면 뒤로.
아,
이것도 우리나라 술도 있고.
이건 소주 다 모아놨네. 이 쌤 내하고 취향이 좀 비슷하다. <laughs> 여기가 일단 방인데 이거를 틔우신 거라네, 보니까. 방 두 개를. 그래갖고 바닥은 이게 전부 이걸로 해놓으시고.
바닥을 다 타일로 하셨네.
아, 진짜 이거 무슨 고래뼈 같은 느낌 있잖아.
생선뼈?
꼭 피노키오가 저기 고래배 속에 들어온 것 같은.
와, 방 크다.
방 커요. 그리고 여기는 뭐고, 그러면 또 방이네. 아, 이건 다용도실로 그냥 쓰는, 아, 냉장고 방으로 쓰시는구나.
냉장고 방인데?
냉장고 두 대 들어오고 무슨 김치 냉장고, 이건 하기야 뭐 밖에 배추가 80폭인데 뭐 이건 이마에 들어가겠다.
밖에 배추 받자.
이 선생님도 관리를 좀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시네. 청소 또 열심히 하시는 분이시네.
머리 됐나, 머리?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밀양 시외부동산 근 20년 외길 걷고 있는 길치 정소장입니다. 오늘 온 데는 여기 삼랑진입니다. 삼랑진, 여기가 삼랑진 IC에서 한 10분?
한 10분.
한 10분 정도 걸리는. 잘 모르실 거라. 근데 여기 동네가 너무 이쁜데, 그러고 위치도 하여튼 그래 안 멀고, 동네도 이쁘고 방향도 이게 딱 남향에. 근데 잘 모르죠, 이 동네를. 도로도 그래 안 나쁘고. 하여튼 고기입니다. 고기인데 <laughs> 내가 지금 핸드폰에 메모해 놓고 <laughs> 핸드폰을 안 갖고 왔네. <laughs> 몇 평인지 자막에 좀 넣어주세요. 그러고 핸드폰이 없어도 되는 게 이게 등기가 없기 때문에 <laughs> 어차피 건령이 몇 년이다 뭘로 지어졌다 이런 거 없어. 그냥 내 안에 보니까 석간의 집이고 옛날 흙집이었을 거고 앞에 조금 그 벽돌 내가지고 좀 달아내셨고.
근데 제법 공간이 넓어요.
한 20평, 18평에서 한 20평 나오겠죠. 그 정도 나올 거고. 몇 년씩이다 이런 게 없으니. 아, 이 나무 그거다. 해당화.
아, 뒤에는 해당.
네, 해당화. 해당화 수형이 이쁘네. 뭐 더 할 얘기가 없죠, 얘가 뭐.
뭐 아무것도 안 갖고 와가지고 자막으로 넣어달라 해.
아니, 그 뭐 몇 평도 없고 뭐 평일지도 모르고 이건 미등기니까.
그럼 어떻게 하죠? 미등기면.
미등기면 뭐 대출 안 됩니다. 그 차이가 있고.
이전하는 건 문제 없을 거고.
이전하는 데는 문제 없고 다 대지라 가지고. 하여튼 요 가격이 얼마냐면은 요 가격 1억 6천입니다. 거기까지 얘기가 돼 있으니까, 아, 이분하고 내가 가격 절충한다고 피 터지게 얘기를 했어, 진짜. <laughs> 하여튼 집은 와서 보시면 이쁠 겁니다. 전화 주시면 제가 더 친절히 안내해 드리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자, 좋아요 꾹, 구독 꾹, 정소장이었습니다.